그거 약간 있어. 그 트위치 그 찐따 같은 문화가 있거든. 트위치 그 찐따 같은 문화가 뭐냐면은 스트리머가 약간 모쏠이길 바라는 것 같아. 너무 찐따 같지 않아요? 물론 안 한 사람도 있긴 하겠지. 근데 그냥 씨발 자기 바램이잖아 그거는. 나는 이미 많이 얘기를 했는데 연애 몇 번 해봤다고. 근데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스트리머들은 막 연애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약간 그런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약간 나 그게 좀 찐따 같아요. 약간 나 그거 약간 받아들이기가 힘들어. 근데 뭐 이런 얘기 해도 어차피 뭐 며칠 뒤면은 또 그러겠지 뭐. 봐봐 저기 또 찐따 하면 있잖아. 형 부정하지 마. 그러니까 저런 애들이 이제 그걸 바라는 거지. 그래 알았어. 너희들이 바라는 대로 할게. 나는 뭐 그래. 나는 뭐 모쏠이야. 그래 그래. 오냐오냐 해줘야 돼 쟤네는. 왜냐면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내가 오냐오냐 해줘야 돼. 형은 선택받은 사람이야. 갑자기 무슨 너네 뭐 교회야? 형은 모쏠 아니야. 막 교회 뭐 목사님이야? 뭘 선택을 받아 무슨 선받자 뭐야. 그리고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확실히 어린 시청자가 좀 많은 것 같긴 해. 확실히 어린 시청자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저번에 디코 한번 번대 있는데 진짜 다 잼민이밖에 없더라 진짜. 레게노. 내 시청층이 조금 좀 어린데 그거를 방법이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애들이 같이 진짜 나이를 먹는 거. 나랑 같이 나이를 먹어야 돼. 10대들이 원래 방송을 많이 봐. 근데 10대들이 방송을 많이 보는 건 맞는데 너무 10대 초중반이 많으니까 이제 채팅 관리가 안 되는 거지. 채팅 관리나 뭐 기본적인 그 매너가 안 된 게 그게 많으니까 이제 한 고딩부터는 사리분별이 돼요. 고딩부터 악질질이라는 거는 지가 알고 악질짓을 하는 거야. 머리로 이게 잘못된 짓인지 안다라는 상태에서 하는 거야, 고딩 때는. 근데 중딩은 그걸 모르고 하니까 답이 없는 거야 이제. 초중딩은 그걸 몰라 이제. 규칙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뭐 인터넷 채팅창 어떻게 쳐야 되는지 이런 걸 모르고 하는 거니까 순수악이야, 순수악. 그러니까 고딩부터 그냥 악. 아! 그리고 초중딩은 순수악! 근데 여기 트위치가 여러분들 그나마 선녀인 걸 수도 있어. 틱톡이 진짜 와, 틱톡이 레전드예요 진짜. 그 틱톡 보면 이런 소리 날 것 같아. 아 뭐야, 아 씨발 이거 뭐야. 뭐지 이거? 씨발 왜 막 이런 효과 막 하려고 했는데.
6, 5,
깜짝이야. <laughs> 다른 나라 줄.
3, 2, 1.
이거 틱톡 5초 요약이에요. 이거는 틱톡 댓글 5초 요약. 그러니까 이게 거기 진짜 내가 그런 거 있잖아. 그게 나 그 컨셉인 줄 알았거든? 틱톡에서 제일 예민한 단어가 뭔지 아세요? 잼민이에요. 거기는 이제 잼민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싫어하더라고.
나는 근데 방송에서 잼민이라고 하도 많이 해서 내 방송 보는 애들 이제 익숙할 텐데, 근데 거기 뭐 잼민이라고 하잖아. 그러면 애들이 갑자기 얼굴 붉어지면서 당신은 잼민이 있던 시절 없나요? 오히려 나이만 거꾸로 처먹은 어른들이 더 많은데, 이런 댓글들이 존나 많더라고. 그러니까 나 그 컨셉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컨셉이 아니라 진짜 화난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런 댓글 보면은 거긴 진짜 더 심하구나. 트위치도 진짜 지금 방송하기 힘들지만 여기가 그나마 선녀다 라는 게 보이더라고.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반격을 하면은 꼰대 새끼들 잼민이라고 존나 놀리네. 지들은 어릴 때 없었나? 그게 그 반격이지. 그 약간 걔네들이 이제 치트키는 우리는 이제 잼민이고 걔네한테 이제 꼰대 약간 이런 거겠지. 근데 보면은 문제를 달고 다니는 애들이 좀 많긴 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건데 이제 그거를 뭐 댓글 보면은 미안해요. 야, 저거 밴하지 말아보지. 저기 방금 있었잖아. 왜 밴했어? 저거 존나 웃겼는데 저거. 그래, 저거 내 컨셉 아니라고 했잖아. 그치? 봐봐. 저보고 초딩이라 하지 마세요. 모든 초등학생이 이상한 짓을 하는 것도 아니고 몇몇 사람들만 이상한 건데 왜 초등학생 전체를 욕하시는 건가요? 그리고 초딩이란 말은 일제강점기 때 나온 나쁜 말이에요. 그래요? 그리고 당신은 초등학교일 때 없었나요? 당신들은 언제나 초등학교일 때가 있었으면서 초등학생을 욕하는 자기 자신을 욕하는 겁니다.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하겠습니다. 정말 안 죄송합니다. 정말 저의 행동을 반성하고 정말 죄송하지 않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애들아, 진짜 컨셉 아니라니까. 내가 방금 말했지. 내가 말할 때 바로 호랑이도 제발하면 어흥 하고 나온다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 애들이 진짜 많이 있다라고 했지, 애들은 그런 짓을 한다라고 얘기를 안 했어요. 저는 그런 어린애들이 너무 많다, 어린애들이 순수하길 때가 많다, 그런 거지. 그게 만약에 자기가 아니다 그러면 아니면 되는 거야. 예를 들면은 본인이 거의 문신 돼지 국밥충이야. 근데 사람들 인식이 어때? 문신 돼지 국밥 양아치 약간 이런 인식이 있잖아요. 근데 본인이 문신을 했어. 덩치가 있어. 근데 나는 되게 평범해. 난 그렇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렇지 않게 되는 거지 뭐. 예를 들면 택시가 있다고 쳐. 택시, 사람들 택시 존나 많이 욕하잖아. 근데 그 택시 기사분들이 모두 나쁜 사람인 건 아닌 거 알잖아. 그런 거랑 똑같은 거지. 아, 택시 운전 개같이 하네 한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택시 기사만 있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만약에 택시 기사야. 그러면 본인도 알 거야. 택시 기사분들이 욕먹는 걸. 본인들도 당연히 알겠지. 하도 많이 욕하는데 사람들이. 근데 본인은 운전을 젠틀하게 한다? 나는 일반 택시지만 내 운전 실력은 거의 블랙 택시야. 이런 자부심을 가지면은 젠틀하게 운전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제 본인이 찔릴 필요가 없어요. 그 본인이 찔려가지고 거기서 욱해서 얘기하면은 그게 더 이상한 거야. 쟤 리얼 키키 하고 있네? 너 얘기한 거야, 너 얘기. 그러니까 너가 찔릴 필요 없어. 너가 그런 행동 안 하면은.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찔리지 마시고 본인이 앞으로 그런 행동을 하지 마세요. 그냥 무시하자.
네 얘기라고! 아니 컨셉이라고? 아 컨셉이야? 알았어. 23 아이덴티티였던 걸로. 거의 영화 한 편 보고 왔어요 지금. 이해합니다. 장난인데 왜 그래? 진지하게 받지마. 장난인데 왜 그래? 이 사람 좀 논란 있을 듯? 어쨌든 저는 잼민이들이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도 그건 알 거야. 그거 이제 택시기사를 뭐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운전 이상하게 하는 택시기사분들 많잖아. 솔직히 그거 많아. 인정해야 돼 그거는.
잼민이들 모두가 나쁘다고 인정하면 10만원.
잼민이들 응 아니야.
야.
왜? 수영장 사과하겠습니다. 잼민이들이 근데 조금 나쁠 때가 있어. 좀 나쁘긴 해. 좀 나쁠 때가 있어 좀. 넣어줘.
해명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뭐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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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앞으로 그런 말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검은 정장이요? 아니 이런. 죄송합니다. 정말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잼민이 여러분들 기분 나쁘셨으면은 안 죄송합니다. 수고하세요.